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굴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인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깊은 잠에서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는 마음 주시고 또 건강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지 아니하시며 우리는 넘어져서 깨어 있을 때에 깨어 있지 못하고 기도할 때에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의 한계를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늘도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늘도 우리를 정신을 차리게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부르셨사오니 우리에게 힘주시고 능주셔서 이와 같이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주셨사오니 부르신 목적을 이루소서, 부르신 아버지의 뜻을 이루소서. 말씀을 통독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분별케 하여 주시옵시고 그 뜻이 우리의 뜻이 되게 하셔서 이 한날 지낼 때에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주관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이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이 장 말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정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그분의 마음이 무엇인지 헤아리게 되셨습니까? 일 절부터 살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또한 밝혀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되시죠? 우리는 무엇 때문에 기도하는 겁니까? 무엇 때문에 주어진 삶 속에서 감사하며 사는 겁니까?
그러니까 감사로 주어진 삶을 받으며 사는 겁니까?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예, 무엇을 누리기 위하여? 평강을 누리기 위하여 그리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어진 삶 속에서 예, 이 땅의 지도자들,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따라 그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것은 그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해치지 못하도록 그들을 위하여 우리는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의 가장 본 목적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복음으로 충만케 되어서, 믿음으로 충만케 되어서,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서 예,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거치는 것이 없게 하라는 거예요. 이를 위하여서 너희가 기도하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말씀도 볼까요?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내용이 조금 더 확장되어지죠. 일 절과 이 절 말씀에서는 우리의 기도가 그 방향성이 우리의 하나님과의 경건한 신앙생활을 위함이라면 삼 절과 사 절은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또 누구를 위한 거예요? 예, 타인의 구원을 위함이에요. 타인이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만 하나님과 신앙생활 잘 하기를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우리 주변 사람들도 하나님과 신앙생활을 잘 하게 되기를 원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조금 더 기도의 목적이 밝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는 나의 영적인 신앙생활을 위하여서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도 신앙생활해야 되는 것이고 아직 예 들어오지 못한 하나님의 무리에 끼지 못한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신앙생활의 공동체로 초대받을 수 있도록 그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의 목적이 더욱 분명해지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해야 되는 까닭은 이와 같이 나를 위함이요 또한 타인을 위함이요 우리 공동체를 위함인데 철저하게 누구에게 맞춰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예, 하나 되어지는, 깊이 교제하게 되어지는 바로 거기에 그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어지는 말씀도 보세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지금 말씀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죠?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 기도하는 목적, 기도하는 의도를 밝힌 후에 이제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중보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를 위하여 누가 이와 같은 기도를 한다는 내용과 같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하나님께 중보하고 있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아, 우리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만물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데 우리를 위하여서 끊임없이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시는구나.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함께 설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거구나. 예수님 안에 우리가 굳게 서기를 바라시는 거구나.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시는 거구나. 예, 우리는 이것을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어떻게 무엇을 드러냅니까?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스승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이유를 드러내고 있어요. 이는 무엇이죠? 그러면 사도 바울을 통해 그 중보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누군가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교회가 교회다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도가 성도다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직 성도로 세워지지 못하고 교회의 일원되지 못한 사람이 이제 교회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성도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또한 사용하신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중보자의 기도가 성도된 우리들의 입술에도 흘러나와야 되는 것이고, 또 기도에만 중보의 역할이 감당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복음 전파함에 있어서도 빛을 발함에 있어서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예, 축복의 통로가 되어진다라는 이야기로 자연스럽게 우리는 말씀을 풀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방인의 사도를 세우셔서 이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그와 같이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신 까닭은 그 여러 지역에 또 어떠한 복음의 열매가 나타나기를 바라는 거예요. 예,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중보자로서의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다시 일 절부터 쭉 흘러내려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제이의 바울이 그 속에서 또한 태동되어지기를 바란다는 거죠. 즉 주님의 증인이 끊임없이 양산되어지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성도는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빛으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면 자연스럽게 주변에 무엇을 흩뿌릴 수밖에 없어요? 복음의 향기를 흩뿌릴 수밖에 없어요. 봐라, 주어진 삶은 사실은 이러한 삶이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 인생은 내가 사는 것으로 여기며 늘 내가 아웅다웅하면서 결과를 내고 또 만족하고 또 더 나은 것을 추구하고 또 결과를 내고 만족하고 또 더 나은 것을 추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더 많은 열매를 맺은 자를 향하여 박수를 치면서 잘했다 잘했다 자랑하고 칭찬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는데, 아니다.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다. 인생의 구원자는 하나님이다. 나의 작은 티끌만한 것이라도 선이 있다면, 의가 있다면 그건 하나님이 나를 통해 내신 열매다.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께서 하신 걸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말할 수 없다. 그러니까 바른 말을 하게 되어지는 모습이 이 세상에 복음의 빛을 드러내는 것인데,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이라는, 인생의 주관자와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그 소리를 이와 같이 우리는 삶으로서 삶 속에 나타나는 우리의 입술의 열매와 태도의 열매를 통해 드러낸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오늘은 어떠한 키를 가지고 설명하는 거예요? 하나는 기도로, 하나는 중보의 역할로 예, 풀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계속해서 확장되어져 가기를 바라는 거죠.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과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과 하나의 교회가 바로 서는 것이 또한 지역 교회로 흘러가기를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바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들을 끌고 가신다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와 같은 것들을 읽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팔 절에서는 각처에서 남자들이 기도하기를 원한다라는 말로 시작해서 구 절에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죠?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라고 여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 가운데 말을 보니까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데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임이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팔 절에서 남자에 대한 이야기는 한 절로서 그치는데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누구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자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액면 그대로 성별로서 남자와 여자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내용이 창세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첫사람 아담과 예, 그의 아내인 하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우리는 구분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 관계 속에서 또한 우리가 어떻게 죄가 들어왔는지 예, 그 관계를 또한 살피면서 아, 하나님은 영적인 질서 가운데 남자를 이와 같이 사용하시고 여자를 이와 같이 사용하신다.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쉽게 전하기는 어렵겠죠. 왜냐하면 지금 시대에는 이와 같은 말씀이 맞지 않다라고 여겨지는 면들이 예, 사람들에게 많이 팽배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을 필요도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오 절에 여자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에 틀린 말이 없어요. 원죄에 대한 부분들을 잘 살펴보면 이것이 다 맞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이 정하셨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예, 풀어가게 된다면 우리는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뜻을 주장하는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남자의 역할과 여자의 역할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규정되어지면 우리는 그 속에서 내가 그 기준 안에 드는 삶을 사는지 살 수 없는지 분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돼요? 내 생각에 맞고 틀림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맞고 틀림으로 나아가야 되고, 그 기준을 통하여서 들 수 없는 나라는 존재와 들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살펴볼 수 있어야 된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남자는 남자대로 죄된 본성을 따라 말씀에 들지 못한다면 여자는 여자도 죄의 본성을 따라 말씀의 기준에 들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시대가 이렇다 저렇다 하면서 주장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시대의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된 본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하는 거예요? 거부하는 거예요. <coughs> 그러니까 거듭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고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기준을 그대로 받을 수 있어야 되고 그 기준 안에서 내가 들지 못하는 것을 속히 깨닫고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아, 하나님의 내 안에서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나라는 존재가 내 역할에 맞게 하나님의 질서에 맞게 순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구나 라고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우리가 스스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삼고 그 기준 안에 우리가 드는지 들지 못하는지, 들면은 왜 드는지, 들 수 없다면 왜 들 수 없는지 그 이유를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예, 주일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과 나눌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교묘한 말로 속지 말라는 이야기를 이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거예요. 헛된 말에 속지 말라고. 머리를 붙들어야 되는데 머리를 놔버리지 말라고. 교회의 머리는, 교회의 근간은 예수님이시잖아요. 인생의 구원자, 인생의 창조자 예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그 예수님 안에서 죄된 본성을 꺾고 그 한계를 딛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 앞에 부합하는 것을 우리의 뜻으로 받아들여야 되죠. 그런데 우리 스스로는 그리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마땅한 줄로 압니다. 이것이 성별로 바라봤을 때에 이 말씀을 풀어내는 하나의 방식이고 또 감춰진 의미로서 영적인 관계로 살핀다면 우리는 또 신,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이신 우리 성도들의 교회들의 입장으로 이 말씀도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이미 앞서 하나님은 우리의 중보자고 그분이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드러냈잖아요. 그러니까 팔 절 말씀에서 우리 예수님은 그와 같은 뜻을 이룰 수 있다, 이루고 계신다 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남은 것은 뭐예요? 교회의 역할이죠. 성도된 우리들의 역할이죠. 그러면 우리들은 무엇을 이 말씀 속에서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까? 허영으로 예수를 쫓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소박함과 정절로서 단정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이 말이 곧 우리에게 예, 경건한 신앙생활을 하라는 이야기와 다를 바 없잖아요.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라는 이야기와 다를 바 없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땋은 머리, 금, 진주, 값진 옷 이런 것들은 다 무엇이겠어요? 우리가 허영으로 하는 거죠. 헛된 망상에 사로잡혀서 헛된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거죠. 교회를 타락시키는 것이고 성도로서 성도다운 삶을 내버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니 우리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나와는 무관하다고 여기지 마시라는 거예요. 말씀은 항상 지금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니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내가 어떠한 기도를 내고 있는지, 중보자로서의 기도를 온전히 내고 있는지를 점검해 가시고, 내가 남자로서 여자로서 성별의 역할에 맞게 살아가고 있는지, 또 영적으로 내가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로서 교회의 일원으로서 성도다운 삶을 바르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렇게 점검하시면서 하나님 나를 바로 세워달라고, 나를 온전히 빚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도움을 간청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기도가 끊임없이 울려 퍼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살피게 되어집니다. 너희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어찌 우리가 그 말씀에 거역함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죄된 본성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역합니다. 우리의 뜻으로 하나님의 뜻을 대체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복음에 충만할 수 있도록, 믿음에 충만할 수 있도록, 성령에 충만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뜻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낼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